네. 일단 저희가 잠깐 재정비를 한 후에 인사를 드릴 건데 한 명씩 인사 먼저 해볼까요?
네네네네네.
아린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혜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전통시장 청년상인 축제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잔디 위에서 무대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와, 날씨도 딱 좋네요. 그쵸?
네.
앞에서 또 경서 씨가 또 달달한 노래를 불러주셨으니까 저희 오마이걸도 좀 에너지 있고 밝고 그런 노래들로 여러분들을 좀 더 들뜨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오늘 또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있잖아요. 그걸 십 퍼센트 할인으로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구매 <laughs> 부탁드린다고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다음 곡.
네, 편하게 올려서
어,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곡인 Dolphin 얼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잠시만요. <laughs>
그러면 승희 씨가 돌핀의 포인트 안무를 살짝 한번 알려드리는 게 어떤가?
어, 물론 아실 거라고 믿고 있지만 후렴구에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맞습니다.
와우.
오, 맞아요, 맞아요. 이 부분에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같이 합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시면 돼요. 네, 그럼 우리 유빈이까지 인사 한번 하고 단체 인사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빈 씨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해보시죠.
네, 요즘에 미모를 절정을 달리고 있는 우리 유빈이까지 인사를 했고요. 그럼 둘, 셋, 수다 오마이걸.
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그러면 이 분위기 이어서 Dolphin 들려드릴게요.